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에 신도시를 조성한다고 발표를 했죠. 사만 육천 가구고요. 그리고 오 호선도 뚫겠다. 윤석열 정부 첫 신규 택지를 지정 발표했습니다. 위례 신도시와 비슷한 규모고요. 지티엑스도 연계하고 이천삼십 년 입주를 예정한다라고 발표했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지하철, 전철 중에서 혼잡도가 가장 높은 곳이 지금 김포 골드라인 출퇴근 시간입니다. 경전철이기 때문에 그 객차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량이라고 하죠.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도 역시 객차가 두 개가 되겠는데 이량인데 김포 골드라인이 골병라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혼잡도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신도시는 사실 신도시 조성이 목적이 아니라 오 호선을 연장하기 위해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비씨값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신도시를 조성하는 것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 오 호선 지티엑스 등과 연계한 김포 한강 이 컴팩트 시티로 조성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컴팩트 시티가 뭐냐 하면은 고밀도 개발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역 주변 초역세권 삼백 미터까지 오피스텔 상가를 조성하고요. 그 이제 오피스텔의 젊은 층 등 젊은 층이 거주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삼백에서 오백 미터까지는 청년주택을 짓고, 그리고 육백 미터 밖으로는 이제 대단지 아파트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콤팩트 시티, 즉 건폐율과 용적률을 높이게 되면은 사실상 삶의 질은 어떻게 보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타워팰리스가 지금 용적률이 천 퍼센트죠. 그럼 용적률이 천 퍼센트면은 만약에 오십 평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주상복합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그 토지 지분은 다섯 평입니다. 용적률이 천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신도시들을 보면 용적률이 대체로 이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럼 만약 이백 퍼센트라고 하면 오십 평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토지 지분이 스물다섯 평이죠. 이십오 평입니다. 그럼 만약에 나중에 오래되면은 건물은 결국 노후화돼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죠. 토지는 영구 무한히 존속되지만, 그럼 만약 재건축 재개발을 한다면은 토지 지분이 낮기 때문에 미래 가치는 낮을 수도 있습니다. 고밀도로 개발을 하게 되면. 그래서 미래 가치를 생각한다면 토지 지분이 높은 것, 재개발 재건축의 경우는 토지 지분 가지고 가격을 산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신도시 규모가 분당급이라고 하죠. 기존에 있던 신도시를 합하면 우리나라 신도시 가장 큰 게 이제 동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가 분당인데요.
우리나라는 인구가 엄청나게 많은 편입니다. 지금 워싱턴이 칠십만 명이 안 됩니다. 제 수도인 워싱턴도 신도시죠. 그리고 호주의 수도인 캔버라도 신도시인데 지금 인구가 사십오만 명밖에 안 됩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호주를 갔을 때 캔버라 인구 삼십만 명이었는데요. 지금 이십 년 지나도 사십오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우리 김포시 인구가 지금 오십만 명에 육박합니다. 호주 수도인 캔버라보다도 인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골드라인 하나밖에 없고요. 서울로 직결되는 지하철 노선이 하나도 없습니다. 수도권에서 인구 오십만 명에 육박하는데도 지하철 노선이 서울로 직결된 게 하나도 없는 곳은 오직 유일합니다. 김포가. 김포 골드라인은 김포공항까지밖에 안 가잖아요. 서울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갈아타야 되니까 예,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오 호선을 연장하는 게 주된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역교통을 연계한다고 했는데요. 지금 김포 검단 신도시 거의 붙어 있는데요. 이 근처에 지금 교통 현황을 보면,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현황을 보면 인천 일 호선이 계양역에서 검단역으로, 예, 검단으로 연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죠. 검단에 세 개 역이 신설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인천 이 호선이 독정역에서 킨텍스를 거쳐서 일산까지 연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오 호선을 지금 방화역에서 김포 장기역, 김포까지 연장한다는 것이죠. 이번 신도시 발표를 통해서. 그리고 서울 구 호선이 공항 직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디 노선이 서부 급행광역철도라고 하죠. 장기역에서 지금 부천, 부천 종합운동장을 거쳐서 용산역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강남을 거쳐서 팔당 그리고 여주로 Y자로도 지금 뭐 계획을 발표한 것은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지티엑스 이 노선도 금암에서 덕소까지 계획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계획이니까 언제 될지는 모르겠죠. 그리고 원당, 검단의 경우 원당 태리간 도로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검단에서 경명로 연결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양 광화 고속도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도 지금 계획을 하고 공사를 하고 있죠. 자, 교통 여건을 살펴봤고요. 그러면 자, 노선도를 보면은 노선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 방화역에서 오 호선입니다. 지금 이게 오 호선, 오 호선이 이렇게 검단의 한 개 역을 거쳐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김포로 연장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오 호선이고요.
자, 그 다음에 골드라인, 골드라인을 볼까요? 이게 골드라인이죠. 김포 골드라인이 되겠고요. 지금 이거는 이미 운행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인천 지하철 일 호선 한번 살펴볼까요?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한번 보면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지금 계양역에서부터 여기서 계양역에서부터 이렇게 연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세 개 역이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이 호선을 보면은 이 호선이 일산으로 넘어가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산으로 이 호선이 이게 독정역에서 해서 킨텍스를 거쳐가지고 일산까지 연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티엑스 디 노선도 또 예정되어 있죠. 지티엑스 디가 장기역에서부터 팔당까지 갈지 아니면 뭐 용산까지 갈지 이런 건 확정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장기역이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것은 확실하다라고 국토부에서 발표했습니다. 장기역의 경우에는 지티엑스 디 그리고 골드라인 그리고 지금 오 호선이 예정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이거는 확실하고요. 근데 검단에 몇 개 역이 생길지는 확실하진 않고 노선 협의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는데 김포시 안을 보면은 백이 역으로 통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호선이. 그러면 백이 역이 어디냐면 백이 역이 요 근처가 되겠는데요. 백이 역이 오 호선하고 그리고 인천 일 호선하고 지티엑스 디가 하면 역시 트리플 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있죠. 자, 지금 다시 한번 노선도를 보게 되겠는데요. 지금 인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오 호선, 어, 오 호선이 이렇게 방화역에서부터 오 호선이 김포로 생긴다는 거, 이게 가장 지금 이번 발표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 호선 연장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요건 지티엑스 디 노선도입니다. 지티엑스 디, 지티엑스 디 노선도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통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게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되겠죠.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연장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 한강 신도시의 경우는 구체적으로 필지가 확정되지 않았고요. 지금 검단 신도시에 지금 이 호재, 교통 호재의 영향을 받는 곳 중에서 분양되지 않는 곳이 딱 한 곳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검단 신도시는 앞으로도 공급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트리플 역세권이 백이억의 트리플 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많다고 했죠. 여기가 백이억인데요. 이 백이억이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은 지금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디, 지티엑스디 노선이 이렇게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오 호선, 오 호선도 지금 백이억을 지나갈 가능성이 많다고 했죠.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백이억을 이렇게 백이억을 지나가지고 풍무역으로 이렇게 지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이역 근처에 있는 곳 중에서 지금 아직 분양이 안 된 곳이 있는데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에이에이 십칠 블럭입니다. 에이에이 십칠 블럭 여기가 되겠는데요. 에이에이 십칠 블럭. 어, 여기는 지금 백이역, 백삼역 모두 사백 미터 밖에 안 됩니다. 백이역이나 백삼역에 지금 지티엑스디가 들어올 확률이 높죠. 그러면은, 어, 거의 역세권, 초역세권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병원, 종합병원 부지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학교도 있고요. 초중고등학교 전부 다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분양을 받는다면 택지지구가 훨씬 분양가가 지금 저렴하죠. 택지지구는 수도권의 경우에도 지금 서울은 택지지구가 거의 없고요. 양주 해천지구, 뭐 영종 국제신도시, 화성 비봉지구, 파주, 파주 운정신도시, 그 다음에 검단 신도시, 성남 복정지구, 오산 세교지구 뭐 이런 곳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택지지구는. 그래서 분양가가 다른 일반 분양하는 곳보다는 훨씬 최소한 일억 이상은 더 싸게 분양을 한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 최근에 분양하고 있는 역동, 광주, 더 파크, 비스타 데시앙 같은 경우 보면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보면 오억 구천이지만 분양가는 확장하고 그 다음에 중도금 이자까지 하면 거의 칠억에 육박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런 택지지구 검단 신도시의 경우는 분양가가 아직도 사억대입니다. 그래서 에이에이 십칠 블럭 이런 것은 미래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